사백팔십일 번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어, a가 마이너스 오엑스 더하기 이일 때 가장 작은 정수 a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우선은 부등식을 풀면 분배 법칙 쓰면 팔 엑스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이 된다. 자, 마이너스 x 넘어가면 구 엑스, 십이 넘어가면 플러스 십이가 되니까 어, 구가 될 거다. 그럼 x는 구보다 작다. 아니, 일보다 작다. 자, 그러면 x가 일보다 작으니까 우선은 이 식을 구해야 된다. 자, 우리가 구하고 싶은 식이 마이너스 오엑스 더하기 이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식에다가 첫 번째 마이너스 오를 곱한다. 그러면 마이너스 오엑스, 마이너스를 곱했으니까 부등호 방향 반대로 바뀌고 여기도 마이너스 오를 곱해야 된다. 자, 그 다음에는 두 번째 단계는 어, 더하기 이. 그러면 여기에 더하기 이를 하면 마이너스 오엑스 더하기 이가 되고 여기에 더하기 이를 하면 마이너스 삼. 자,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이 a는 얘가 a인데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다. 그러면 마이너스 삼보다 크면서 가장 작은 정수를 구하라고 했다. 그러면 마이너스 삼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이렇게 있다. 자, 그러면 범위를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진다. 자, 여기인데 가장 작은 정수는 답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다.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이.